출카운트 들어가겠습니다 시작 1, 2, 3, 리앤포 파이브 쓰리 세븐 앤 에이 원투 쓰리 앤포 파이브 쓰리 세븐 앤 에이 원앤 프리 앤파이앤 에이 원투앤 프리 포 7, A. 인트로 댄스. 카운트 들어가겠습니다. 1, 2, 3, 4, 5, 6, 7, A. 1, 2, 3, 4, 5, 6, 7, A. 똑같은 걸두번 반복하시면 돼요. 자, 첫 번째 섹션부터 설명 들어가있습니다 오른발부터 시작을 할 거고요. 오른발 대각선으로 스텝, 록 스텝. 다시 스텝. 록 스텝 다시 왼발 앞으로 대각선 스텝 록 스텝 록 스텝, 록 스텝. 체중 왼발 에두세요 카운트 들어가겠습니다. 시작 체중 왼발에 있어요. 자 이제 두 번째 섹션 들어가겠습니다. 자 왼발 오른발 그대로 크로스 백을 하고 사이드. 사이드 샷세 해주세요. 다시 크로스하고 8분의 1 돌고 백 하면서 10시 반 방향 그 다음에 사이드 스텝을 놓고 터치 아웃을 해주시는 거예요. 가운데 들어가겠습니다. 시작 1, 2, 3, and 4 5, 6, 7, and 8 체중 왼발 에두세요 이제 세 번째 섹션 들어가겠습니다. 오른발 앞에 놓고 9시 방향에서 스윕을 했다가 엔 포인 그 다음에 홀드 해주시고요. 자, 왼발을 가꾸면서 엔볼 체인지 사이드, 또 다시 엔볼 체인지 사이드 하고 왼발 백으로 터치를 해주시는 거예요. 가운데 들어가겠습니다. 시작! 원, 투, 앤 트리, 포, 엔, 파, 식, 엔, 세븐, 에이. 체중 오른발에 있어요. 자 이제 마지막 섹션 12시에서 9시를 보면서 스텝 포워드 놓고 2분의 1단 스텝 턴을 하고 오른발을 앞쪽으로 놓고 체중을 오른발에 두세요. 자그 다음에 왼발 앞으로 놓고 힙을 푸시 다운 푸시 그 다음 마지막에 갖고 와서 모아주시면 돼요. 카운트 들어가겠습니다. 1, 2, 3, 4 Five, six, seven, eight.